그래서 일단은 치료를 어떤 치료를 할까 고민했었는데 여러 가지 옵션 중에서도 그래도 최근에 나왔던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시작을 했었고, 사진도 보니까 그때 종양이 상당히 크게 있었던 것도 지금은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줄어들었습니다.
오. 네네. 오. 자, 여러분, 국내 암 사망률 이 위 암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간암입니다. 하지만 간 기능이 저하되면 이 적절한 치료조차 받지 못하고 포기해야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근데 최근에 간 기능을 지키면서 오 년 이상 생존 가능성을 입증한 새로운 치료법이 등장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바로 이중면역 항암요법인데요. 간암 일 차 치료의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떠오르고 있는 이 치료는 기존의 치료법보다 부작용은 낮으면서 또 환자의 삶의 질은 더 오래 지킬 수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암 치료의 최신 흐름과 임상 현장에서의 변화를 누구보다도 가까이서 지켜보고 계신 삼성서울병원 소화기내과 강원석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십니까. 저는 소화기내과에서도 주로 간 질환을 보고 있는 강원석이라고 합니다.
보통 우리가 그 항암제 이런 얘기를 다룰 때 종양내과에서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저희가 네, 저희가 특히 간암 같은 경우는 우리가 만성 간질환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근데 소화기내과에서도 하나요?
특히 이제 만성 간염을 앓다 보면은 간이 조금씩 조금씩 손상이 되면서 이제 간경변을 거쳐서 결국 이제 간암까지 이게 종착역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희 소화기내과에서는 초기인 만성 간염부터 해서 쭉 환자들을 관리하게 됩니다.
어. 아, 아, 그렇군요. 그렇게 관리하는 게 가장 또 좋은 시스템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우리 간암 얘기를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 간암이 발생이 점차 줄고 있다고 하는데 또 사망률은 높다고 합니다.
네.
이게 왜 그런 건지 우선 발생률부터 한번 좀 알려주시죠.
네.
예.
네, 원래 우리나라에서 간암은 처-, 예전에는 뭐 사 위까지도 갔었다가 현재는 이제 칠 위까지 이렇게 내려오긴 했는데, 어, 이게 아마도 이유는 이제 비형 간염이 점차 전국민 백신 사업이 되고 많은 환자들이 이제 없어지고 간 관리가 잘 되다 보니까 이제 간암 발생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예. 음, 네네. 아, 네네. 자, 그런데 사망률은 높아요.
네, 맞습니다.
늦게 발견된다는 얘기인데, 어, 어떻게 된 상황인지 좀 알려주시죠.
네.
네.
네, 사실은 이제 간암은 모든 암과 마찬가지로 조기에 진단이 되면은 아무래도 치료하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문제는 이제 진행된 상태에서 뒤늦게 발견됐을 때가 문제입니다. 근데 간암 자체가 워낙에 증상이 없는 상태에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많은 환자들이 이제 늦게 발견하는 경우들이 많고요.
네네. 아, 네네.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현재 사십 대 이상의 뭐 만성 비형 간염이나 C형 간염 혹은 이제 나이와 관계없이 이런 간경변이 있는 경우에는 국가검진을 이제, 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육 개월에 한 번씩 우리 초음파라든가 혈액 검사를 해서 간에 혹시나 혹이 있지 않은지, 없던 혹이 생기지 않았나 이런 걸 봐주는데, 문제는 검사들도 진단율이 백 퍼센트가 아니라는 거죠.
네네. 어, 음. 음. 네네. 음.
그래서 생각보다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대개 한 육십 퍼센트 정도에 머무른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아. 네네. 음. 네네.
아마 그 이유는 이제 우리가 초음파 받아보신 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배에다가 기계를 대고 이렇게 문지릅니다. 그다음에 이제 비만하시거나 뭐 가스가 많이 있거나 혹은 또 간 사이즈, 위치 이런 거에 따라서 간이 충분히 관찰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네. 음. 음.
그래서 뒤늦게 발견되면 아무래도 이제 치료가 어려워지고 그게 사망률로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 오. 자, 간암에 대한 여러 가지 발생 원인 이런 걸 알아봤는데 오늘 이 자리는 간암 치료제에 대한 것도 최신 어, 치료제 얘기를 나눠봐야 되겠습니다.
네.
최근에 생존율 개선을 위한 치료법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진료 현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최신 치료법이 있다고 하는데 그 어떤 치료법이 주목받고 있는지 이 배경이 또 무엇인지도 설명해 주십시오.
저희가 이제 간암 치료를 할 때 간암이 조기에 진단이 되면은 여러 가지 이제 적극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진행된 경우에 진단된 경우입니다.
아,
병기로 따지면은 삼 기 내지 사 기를 의미를 하고 있는데요.
아, 네.
이런 암 같은 경우에는 완치를 목적으로 하는 치료라기보다는 종양의 범위를 줄여서 생존율을 오랫동안 이렇게 연장하는 것이 목표가 됩니다.
음, 음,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 면역항암제 시대가 열렸습니다.
아,
그때 당시에 이 면역항암제랑 표적항암제를 병합하는 요법을 썼더니 기존에 썼던 이런 경구용 표적항암제보다 훨씬 더 생존율이 좋아진다라는 것이 밝혀져서 이제는 특별한 뭐 금기가 없으면은 웬만하면 면역항암제를 쓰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네. 음, 음,
근데 문제는 이런 것들을 쓰다 보면은 또 간 기능이 조금씩 나빠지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와중에 최근에 나온 약이 이제 이중 면역 요법이라고 해서 면역항암제 두 가지를 쓰는 거죠.
네네. 아, 네네.
표적항암제가 아니라 우리 피디원, 씨티엘에이포라고 하는 두 가지 어, 그 면역 체크포인트라고 하는데 그거를 억제하는, 조절하는 면역항암제를 쓰게 되고요.
오, 네네.
그거를 썼더니 어떤 간 기능도 잘 유지가 되고 심지어 또 간 기능이 조금 나빴던 환자들도 효과가 그래도 잘 유지가 된다더라.
음, 음, 아,
그로 인해서 생존율이 잘 연장이 된다.
네네.
이런 게 이제 최근에 어, 그 연구 결과가 나왔고 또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약이 승인이 된 상태입니다.
오, 네네. 아, 네. 자, 그럼 이중 면역 항암 요법이라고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요. 기존 치료법 대비해서 또 이렇게 좀 어, 발표된 임상적 장점 이런 것들 좀 구체적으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 이중 면역 항암요법이 더벌루맵, 트레멜리무맵이라고 한 두 가지 약제이거든요. 그게 임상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 임상 이름이 히말라야 스터디라고 하는데 그 결과가 얼마 전에 나왔었고, 이 치료를 했더니 우리가 기존의 치료와 비교해서 생존율이 유의하게 길어진다라는 게 나왔고요.
아, 네네. 오, 네네. 음, 네네.
또 다른 면역항암 이런 그 연구와 다르게 오 년 생존율까지도 장기 추적 관찰한 그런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오.
그 장기 생존율도 이십 퍼센트에 도달하는 상당히 높다라는 높은 그런 좋은 결과들이 나왔습니다.
아. 아. 저 이중 면역 항암요법이 등장하기 이전에 그럼 기존 간암 일 차 치료의 뭐 생존율 아니면 뭐 한계점 이런 것들이 무엇이었나요?
네. 네, 저희가 기존에 쓰던 이제 항암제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표적 항암제가 있었고요. 그때는 우리 종양이 자라는데 필요한 여러 가지 신호들을 타겟으로 합니다.
음.
근데 문제는 그 타겟이 종양에만 있는 게 아니고 정상세포에도 존재를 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나타나게 되고요.
네.
이를테면 뭐 심혈관 부작용이라든가 단백뇨라든가 뭐 출혈 이런 위험이 있어서 어, 이런 우리가 치료를 하다 보면은 간혹 가다가 그런 이제 부작용으로 이제 고생을 하시고 또 간 기능이 그것 때문에 나빠져서 더 이상 항암을 못하는 경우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아. 네네. 네네. 음. 아. 네.
아, 근데 이번에 나온 이중 면역, 어, 그 항암요법은 그런 이런 표적 항암제 성분이 들어있지 않고 면역만을 이용해서 치료를 하다 보니까 그런 부작용들이 어, 이제 훨씬 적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음. 아. 자, 그렇다면 우리 그 간암의 경우가 대개는 이제 비형 간염이나 지방간 또 간경변이 어떤 기저 간 질환을 가지고 있으면서 음. 결국 간암으로 가는 경우가 참 많은데, 그럼 이중면역 항암요법은 이러한 기저 질환을 가진 환자에게 또 나름 좀 차별화된 이점이 있을 수 있겠네요.
항암을 하려면은 간 기능이 좋으신 분들한테만 항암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간 기능이 중요한데요. 간경변 있거나 만성 간질환 있는 분들에 있어서 간 기능이 좋다 하더라도 그 중에서도 더 좋은 분들이 있고 조금 떨어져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근데 우리가 Child Pugh A, B, C 중에서 A 등급이 제일 좋다라고 하는데 더 점수가 좋은 분들 같은 경우 기존에 면역 항암 치료를 하든 이런 이중요법을 하든 다 성적이 좋은 것 같아요.
음.
근데 문제는 성적이 간 기능이 약간 떨어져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자료를 봤더니 기존의 우리 일 차 치료제 같은 경우는 치료를 하긴 하지만 어, 경구 투여약이랑 비교했을 때 그 이득이 그렇게 크지는 않다라는 거였다는 겁니다.
음. 음. 음.
하지만 요번에 이제 나온 데이터를 봤더니 이중 면역 항암요법을 하니까 간 기능이 약간 떨어진 분들도 이 치료에 따른 생존율 개선이라든가 이런 우월성이 입증이 됐습니다.
네네. 음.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다시 말해서 이런 분들은 어, 간 기능이 조금 떨어진다 하더라도 안전하게 약을 써서 생존율을 개선시킬 수 있는 좋은 옵션이다.
음. 음. 그러면 실제 임상 현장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환자 사례가 혹시 있는지 좀.
네, 일단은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보험이 되지 않다 보니까 경제적 부담이 상당히 큽니다.
아. 아.
어, 그래서 많은 환자들이 혜택을 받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일부 환자들은 다행스럽게도 이런 이중면역 항암요법을 경험한 분들이 있었고요.
네네. 오. 네.
그 중에 어, 한 분은 제일 기억에 남는 분이 오십 대 남성입니다. 이분은 비형 간염 간경변이 있었고 예전에는 정기검진을 계속 받다가 지난 한 일 년 반 동안은 검진을 받지 않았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다가 이제 뭔가 좀 불편하고 이래서 이제 동네 병원 가서 초음파를 했는데 혹이 있다고 해서 저희 병원에 왔었고요. 저희 와서 이제 검사를 해봤더니 이미 간암이 많이 진행이 됐고 혈관도 일부 좀 침범을 했고, 그래서 일단은 치료를 어떤 치료를 할까 고민했었는데 여러 가지 옵션 중에서도 그래도 최근에 나왔던 이런 이중면역 항암요법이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시작을 했었고, 저희가 며칠 전에 이제 결과가 나왔어요.
오. 아이고. 음.
종양 표지자가 우리가 에이에프피라고 하는 종양 표지자가 삼백 대에서 팔까지 뚝 떨어졌고요.
음. 헉, 그럴 수 있나요?
거의 정상까지 떨어졌고, 사진도 보니까 그때 종양이 상당히 크게 있었던 것도 지금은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줄어들었습니다.
우와. 네. 오. 네네. 오.
뭐 아직은 저희가 계속 반응이 있기 때문에 계속 유지하면서 보겠지만 아마도 경과가 아주 좋을 걸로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어. 아, 근데 이게 일 차 치료제로 허가 난 게 아닌 거예요, 아직까지는?
아, 일 차 치료제로 허가는 났습니다.
어, 그럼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허가가 됐다 하더라도 또 보험이 될 때까지는 또 시간이 많이 필요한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네. 음. 아. 여튼 안 걸리는 것이 최선인 것 같고, 말씀 꼭 하셔야 됩니다.
네.
간암 예방 이 제일 궁금하거든요.
네. 네.
네.
일단은 간암 예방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위험인자가 있는 분들, 특히나 만성 비형 간염이나 C형 간염이 있는 분들은 꼭 진단을 잘 받고 그리고 정기 진료를 받아서 적절한 시기에 좋은 치료를 유지함으로써 이제 병이 진행되지 않게 하는 게 일 차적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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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또 한 가지는 예방도 중요하지만 간 기능을 잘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음.
암이 아무리 조기에 진단됐다 하더라도 간 기능이 나쁘신 분들은 치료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아.
그래서 간 기능을 잘 관리하려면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식단을 잘 조절하시고 운동 열심히 하시고 또 괜히 주변에서 몸에 좋다고 막 권하는 그런 안정성이 확보되지 않은 그런 걸 드셨다가 오히려 간 손상이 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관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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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마지막으로 간암 진단을 받고 치료 중이거나 치료를 고민 중인 환자들에게 또 전하고 싶은 메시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간암이 진단이 되면은 정말로 어, 세상이 무너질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고 하잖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뒤늦게 진단돼서 어, 간암 삼 기 내지 사 기라 하더라도 그거는 말기가 아닙니다. 간 기능이 좋다라는 거는 치료의 기회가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더 이상 포기해야 되는 말기 상태가 아니고, 그래서 포기하지 마시고 또 특히나 요즘처럼 좋은 치료제가, 항암제가 계속 개발이 되고 또 오늘 말씀드린 것과 같은 좋은 면역 항암요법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의료진과 함께 이렇게 계속 이 여정을 계속 이끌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음. 음. 네. 오늘은 간암 치료의 새로운 선택지로 주목받고 있는 이중면역 항암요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간 기능을 지키면서도 장기 생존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이 치료법이 환자들에게 삶을 이어갈 수 있는 아주 소중한 기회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나눈 이중면역 항암요법이 많은 환자분들에게 새로운 희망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